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지난번 가을 패션 꿀팁 반응이 좋아서 바지 패션 꿀팁 콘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우리가 맞춤 바지를 사지 않는 이상 나에게 딱 맞는 바지는 세상에 없습니다. 바지를 입을 때 사서 그냥 입는 게 아니라 나에게 맞는 핏, 디테일, 실루엣으로 수선과 손맛을 통해서 입어야 한다는 거예요. 옷 잘 입는 사람들은 디테일들을 신경을 쓰기 때문에 같은 바지를 입어도 스타일이 좋아 보이는 겁니다. 오늘도 제가 스타일리스트로 일하면서 써먹는 실전 꿀팁들을 준비해봤고요. 바지 핏 잘 빼고 싶다는 분들은 오늘 영상 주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바지 손맛 알려드릴게요. 후드를 매치한 캐주얼한 코디 많이 입으실 겁니다. selvedge 청바지를 입었는데 해외 브랜드 같은 경우가 기장이 애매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스트레이트 핏에 뉴발란스를 딱 매치를 했는데 기장이 좀 애매해. 그렇다고 롤업을 하기에도 애매한 거예요. 뚱뚱한 신발과 스트레이트 팬츠를 매치했을 때 핏이 안 맞기 때문에 밑단이 예쁘지가 않죠. 이럴 때 롤업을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한 번 롤업을 하면 의미가 없어. 롤업을 두 번 해. 기장감이 또 애매해요. 살짝 크롭한 맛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떨어지죠. 세 번 롤업을 하게 되면 너무 짧아지거나 두꺼워지거나 애매해진단 말이에요. 이럴 때 롤업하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롤업할 부분까지 바지를 잡고요. 바지 아랫면을 아래쪽으로 넣어주는 겁니다. 내가 롤업했을 때 이상적인 길이가 나오는 2에서 3cm 정도만 남겨놓고 안쪽으로 다 넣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바지 밑단을 딱 롤업을 해주면 살짝 크롭한 느낌도 나면서 안정적으로 마무리되는 거죠. selvedge 청바지를 입는 이유가 selvedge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잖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롤업하면은 잘 안 산단 말이죠. 두꺼워지고 투박해지니까. 바지 밑단이 보일 정도로 롤업을 한다면 깔끔하면서도 수선 없이도 바지의 밑단을 그대로 살릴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바지 길이와 체형에 따라서 길이를 조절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롤업 팁을 알려드릴게요. 허벅지가 두꺼우신 분들은 와이드 팬츠나 여유 있는 레귤러 핏 많이 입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이 롤업을 하게 되면 밑단 부분이 붕붕 뜨면서 애매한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바지를 펴주시고요. 밑단 부분을 내가 줄이고 싶은 만큼 잡아준 다음에 잡은 상태에서 롤업을 하게 된다면 배기 핏을 입은 듯한 실루엣이 나오거든요. 제가 바깥쪽으로 하게 됐지만 안쪽으로 접어주신다면 바깥쪽에서 보이지 않으면서 좀 더 깔끔하게 롤업이 되니까요. 무드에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은 바지라고 할지라도 롤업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바지의 핏과 느낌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롤업과 디테일을 참고해서 스타일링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 와이드 팬츠 손맛 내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와이드 슬랙스를 구입을 하게 되면 기장이 길게 나오기 때문에 신발 밑단이 끌리는 경우가 많이 발생해요. 물론 이렇게 루즈하게 입는 경우도 있지만 잘못 입으면 다리도 짧아 보이고요. 더러워지기도 하고 옷감에 손상을 주기도 합니다. 청바지가 손상이 되고 빈티지한 느낌이 들면 나쁘지 않지만 슬랙스가 더러워지면 옷도 많이 손상이 되기 때문에 오래 입을 수가 없거든요. 이럴 때 손맛을 추가를 해줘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와이드 슬랙스를 입을 때 볼드한 운동화를 신으면 괜찮아요. 바지 밑단이 신발에 걸리기 때문에. 하지만 이런 슬림한 첼시 부츠를 신게 되면 밑단이 끌릴 수밖에 없거든요. 와이드 슬랙스를 입을 때 더비가 아니라 첼시 부츠를 신는 이유는 신발 쉐입을 강조하기 위해서예요. 스타일링의 포인트와 엣지를 주기 위해서죠. 이렇게 입을 때 부츠 안에 바지 밑단을 넣어서 입는 경우가 있어요. 자연스럽게 하지만 몇 번 걷다 보면은 금방 이렇게 빠진단 말이에요. 그럼 효과가 없죠. 정말 쉬운 방법이 있는데요. 편의점이나 다이소에 가면 머리끈을 팔거든요. 가격도 1,000원 정도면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가성비 좋은 아이템이죠. 군대에 다녀오신 분들 아시겠지만 고무링 방법을 쓰는 거예요. 이렇게 바지 위로 고무줄을 딱 올리면 됩니다. 그리고 이 고무줄이 안 보이게끔 살짝 가려주는 거예요.
고무링을 하게 되면 바지 기장이 확실히 짧아졌죠. 첼시 부츠 쉐입이 딱 보이면서 와이드 핏도 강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스타일이 훨씬 더 좋아 보인다는 거예요. 고무줄로 잡은 아랫부분에 튀어나오는 부분들은 부츠 안으로 넣어서 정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마치 와이드 팬츠를 부츠에 잘 넣입을 한 듯한 느낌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같은 와이드 핏 팬츠이지만 훨씬 더 스타일리시하고 매력적이게 바뀌는 거죠. 좀 과한 것 같다 하신다면 기장을 조절하면서 살짝만 덮이게끔 디테일을 만져주시면 끝이에요. 다음 세 번째, 조거 팬츠 입을 때 끈 정리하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조거 팬츠를 입는데 끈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냥 묶게 된다면 이렇게 딱 입었을 때 끈 때문에 배가 튀어나와 보이는 경우도 있고요. 묶으면 끈이 짧아지기 때문에 바지 끈이 포인트로서 부족한 현상이 생깁니다. 사실 이거 내일 출시하는 후드인데 끈이 길었을 때가 스트리트하고 힙한 맛이 나거든요. 끈 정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듭을 지어줍니다. 이렇게 한번 말아서 이 끝으로 매듭을 지어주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매듭을 지어줍니다. 끈 꼬다리 있죠? 반대편 이 매듭 구멍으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끈을 잡아당기면 끈은 길어지면서 볼륨감은 또 줄어들죠. 풀 때도 마찬가지로 이 매듭 부분을 이렇게 벌리면은 자연스럽게 늘어나거든요. 조일 때는 끈을 잡아당기고 풀 때는 매듭을 살짝 벌려주고 끈은 튀어나오지 않으면서 끈의 기장감은 그대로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조거 팬츠를 정말 예쁘게 입고 싶다, 이런 디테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슬림핏 팬츠 기장이 애매할 때 잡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런 첼시 부츠의 스키니 팬츠 많이 입으실 겁니다. 쌓이게 입는 것도 물론 나쁘지 않지만 볼드한 첼시 부츠랑 매치를 하게 되면 쌓이는 느낌이 그렇게 예쁘지만은 않거든요. 이럴 경우에는 첼시 부츠의 쉐입을 보여주면서 롤업을 하면 좋긴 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롤업 한 번 하면 살짝 애매해요. 한 3번 정도 롤업을 해야 기장감이 딱 떨어지긴 하지만 밑단 부분이 두꺼워지면서 특유의 섹시한 맛이 사라지긴 하거든요. 생노랑 느낌이었다가 남친 느낌으로 딱 바뀌는 거죠. 근데 이럴 때는 방법이 딱 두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는 청바지를 커팅하는 거예요. 커팅하고 첼시 부츠 쉐입이 좀 더 잘 보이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하나는 깔끔하게 롤업된 느낌을 없애는 거죠. 아메카지나 뭐 워크웨어 매치할 때 롤업은 나쁘지 않아요. 근데 생노랑 느낌, 락시크 느낌을 매치하는데 롤업을 한다? 실루엣과 느낌이 맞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활용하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일반적으로 롤업하면은 이렇게 두꺼워지죠. 안으로 말아넣기에는 애매한 상황이 많이 생깁니다. 그럴 때는 크게 롤업을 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한 단 접어주는 거예요. 한 단이 거의 2에서 3cm 사이거든요. 접은 만큼 안쪽으로 계속 말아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두껍게 잡히거든요. 안으로 딱 넣어주게 된다면 기장을 수선한 듯한 딱 알맞게 떨어질 거예요. 락시크 느낌이나 청바지 슬림한 걸 깔끔하게 매치하고 싶을 때는 롤업을 바깥쪽으로 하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깔끔하게 접어서 기장을 맞춰주시면 끝입니다. 바지 허리가 클 때 손맛으로 연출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벨트 없이 입는 게 가장 예쁘긴 한데 바지가 클 때 어떻게 하면 좋은지 물어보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바지를 수선하기에는 바지 핏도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수선하기에도 살짝 조심스러운 면이 있죠. 지금 보시면 주먹 하나가 들어갈 정도로 허리가 굉장히 커요. 이때 바지 수선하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스타일리스트 일하면서 모델의 사이즈 맞게 준비를 해가지만 허리가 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럴 때는 편의점이나 다이소에 가시면 이렇게 옷핀을 판매하거든요. 이 옷핀을 활용해서 허리를 수선할 수 있습니다. 내가 줄이고 싶은 만큼 체크를 하신 다음에 지금 보면은 거의 3인치 정도 크거든요. 이 끝에서부터 3인치 정도 딱 잡은다면 한 이 정도가 되겠죠. 이 사이에 이렇게 옷핀으로 딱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후크가 생긴다고 보시면 돼요. 이 끝에 부분을 고리 후크를요, 옷핀에다가 걸어주시면 허리가 딱 알맞게 수선이 됐죠. 그리고 핀셋이 보이는 부분은 머리를 반대쪽으로 해서 안으로 넣어주신다면 핀셋도 딱 보이지 않으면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벨트 없이 연출하고 싶은데 허리가 클 때 핏을 예쁘게 잡아줄 수 있어요. 전혀 떨어지지 않고 허리에 딱 맞게 수선이 되거든요. 바지가 살짝 휘어지면서 핀턱이나 실루엣도 더 바뀌기 때문에 유니크해지고 예뻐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입어주시다가 벨트가 어울리는 코디를 할 때는 벨트를 활용해서 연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수선 안 하고도 두 가지 맛으로 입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죠. 제가 진짜 많이 활용하는 팁이에요. 이렇게 후크 형식이 아니라 단추로 되어 있거나 버튼으로 되어 있을 경우에 어떻게 수선하시 물어보는 분들 계실 거예요. 수선을 맡기자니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면이 있죠. 그럴 때 활용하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바지를 수선할 때 이 앞과 뒤는 건드리면 안 돼요. 이 부분의 디테일과 이 감성을 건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럼 어디를 수선을 해야 되냐? 바로 옆구리를 수선을 해야 됩니다. 그냥 옆구리를 밖으로 잡게 된다면 이 잡힌 부분이 그대로 보이겠죠. 허리가 큰 만큼 바지 허리 옆에 부분을 안쪽으로 이렇게 딱 넣어주는 거예요. 반대 허리도 마찬가지로요. 한쪽만 길게 할 경우에는 이 핏 밸런스가 안 맞기 때문에 양쪽 똑같은 크기로 안쪽으로 잡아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실과 바늘을 활용해서 견고하게 될 정도로 바느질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안쪽이 딱 잡히기 때문에 앞에나 뒤에서 봤을 때 굉장히 깔끔하고요. 옆에서 봤을 때도 시접 부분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옆에도 깔끔하게 연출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나중에 허리가 살이 찌거나 크게 연출하고 싶을 때는 실만 가위로 잘라서 연출하시면 편하게 연출이 가능할 거예요. 반대로 허리가 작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물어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 청바지를 입을 때 살이 쪄가지고 이 바지 허리가 작아지는 경우 많이 생기거든요. 바지가 잠기지도 않고 벌어지고 부끄러운 느낌이 많이 연출이 되죠. 허리를 늘리는 수선을 하게 된다면 어느 정도 티가 나기도 하면서 핏도 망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바지의 색감 이런 느낌 찾기도 너무 어려운데 버릴 수는 없잖아요. 그럴 때 활용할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머리끈 하나면 됩니다. 일단 이 단추 구멍에 머리끈을 넣어주시는 거예요. 이걸 겹쳐서요, 버튼에 딱 연결을 해주시면 텐션이 생기면서 밴드가 생긴 느낌으로 허리가 작더라도 편하게 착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이는 경우에는 내려서 입으면 또 안 보이잖아요. 그리고 벨트를 활용하게 된다면 가려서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고무줄을 활용해서 연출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바지 핏이 예뻐지는 바지 꿀팁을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현실적인 꿀팁이기 때문에 바지가 크거나 작거나 길이가 애매할 때 이런 팁을 활용해서 스타일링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상에 나에게 맞는 완벽한 바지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모든 바지를 맞춤으로 구입할 수도 없을 뿐더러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핏이 있는데 맞춤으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바지는 그냥 입는 게 아니라 나에게 맞춰서 입는 게 현명하고 똑똑한 방법입니다. 이 방법만 알더라도 여러분들 바지 핏과 디테일들이 훨씬 더 예뻐지실 거예요. 네, 오늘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 빠르게 다음 실전 꿀팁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